아니 생일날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한 거예요.
수고했어, 공연 가더라.
그럴 줄 알고 돈을 안 넣어놨어.
오늘 안 하나?
알아보고 예약을 했겠지. 밥만 먹고 가는 건가? 감전된 거 아니죠? 너 티야. 케비 세상에 제일 싫어.
아, 그래.
이거 네가 좋아하는 거. 오 년을 만나도 그것도 모른다니까? 너의 잘못이 어머님이 덮어주셔. 짜란! 오늘은 생일 기념 시댁 친정 순회 공연하는 날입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배가 아프다.
Me too. Ouch. Ouch, ouch. 웃어?
푹! 오늘 제가 아픈 관계로 운전은 전부 다 빵빵이를 시킬 예정입니다.
올 땐 네가 해.
올 때도 아플 예정이라서요.
내가 올 땐 나도 아플 예정인데.
먹어.
찍는 거 아니었어?
어. 생일 기념 미역국. 어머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대박.
뭘까?
뭐지 뭐지? 어?
탄생석이야.
좋네.
대박.
어떡해, 나 이빨 썩을 것 같아. 달아.
<laughs> 아, sweet해가지고? 엄마, 엄마가 껴줘.
대박.
엄마랑 나랑 같이 준비한 거야.
너는 너의 잘못을 다 어머님이 덮어주셔.
뜯어야지. 야, 탄생석 너무 조그만하겠냐?
아니요?
이거는 언제 준 거지? 엄마가?
이거 작년이고 이거 올해.
대박.
대박이긴 하네.
나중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저?
<laughs>
<laughs> 부담. <laughs> 어떡해, 우리 티온민이 열 개 사자. 어머님 환갑 선물. 대박, 감사해요. 사진 찍어야 돼.
이렇게.
엄마도 V 해봐. 아니.
삼십오 도에 밖에서 먹는. <laughs> 예쁘다, 예쁘다. 어머님이 감성을 하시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아, 손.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맨 나중에 찍은 게 이게 제일 낫다.
그쵸?
엄마 이거 먹어봐.
약도 너무 많아. 나 콜레스테롤 높아. 진짜야?
이거 먹고 먹어봐. 그러면 딱 먹으면 <laughs>
어. 딸나야, 그치?
왜? 아직도 괜찮아.
첫째를 딸로 하고 둘째를 아들.
딸만.
이제 어머님은 바이하고 친정으로 가고 있어요. 그녀가 남기고 간 탄생석 팔찌, 사파이어 블루. 구월에 태어난 사람들을 의미하죠. 암튼 배부르지만 저녁을 먹으러. 저녁은 소고기입니다. 고기 굽는 사위. 요리도 해먹어. 김치찌개를 했어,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똑같은 접시 안 줄었어.
아, 이거 콩떡이 다 뜨거운 거죠, 이거.
그래, 콩떡이 다 나는
콩떡이 오면 스트레스 받는 이유 다 긁어놓음.
진짜 어머님이랑 지우랑 엄청 닮았네요.
뭐가 닮아서 하나도 안 닮았는데.
콩떡이 한번 보자.
오, 콩떡아.
요즘 진실된 모습을 저희 어머니 아버님 앞에서 보여주고 신수인.
이제 본 모습이 나오는 거야?
반품 불가. 갑니다. 생일 효도 끝. 아! 꺼. 어제 어머님이 주신 팔찌. 헤이. 그 사이에 케이크를 샀군요.
주문했지.
주문을 와서 저기 지우가 커플에도 저기 있잖아. 누구를 호구로 보는 거야 지금?
고구마 무스 케이크인가?
헤이.
제일 잘 나간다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가 뭔데?
딸기? 생크림 딸기?
나 얼그레이 어쩌고 당근 어쩌고 딸기 어쩌고 이런 거 좋아해. 근데 진짜 고구마 샀어?
응.
아니 생일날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한 거예요. 아, 나 어디 가고 싶다 이런 거 몇 주 전에 보내놨는데 눌러보지도 않고 어제 생일 열두 시 땡하고 나서 나는 다 알려주기까지 했는데 너가 안 했다 이러면서 네가 카톡에 뒤져가지고 찾아봐라 이러니까 찾더니 내가 이걸 삼 주 전에 예약해놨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자기 전에 뭐라고 중얼거리는 줄 알아? 아 이게 힐튼 호텔에 있구나 이러고. 와 너무 재밌겠다. 아 스테이크 먹어야겠다. 십삼만 원짜리.
아, 사줄게.
우와! 내가 역대급 우울한 생일이라고 평, 어떻게 주말인데 이럴 수가 있냐고 했더니 스테이크를 사주신답니다.
나도 지금 출근하고 갔다 왔어.
근데 너의 생일은 아니잖아.
근데 우리 뭐 안 먹을 것 같은데?
톰로이. 안 알아보고 예약을 했단 말이야, 그럼 지금?
천 원 단위지? 만 원 단위 아니지. 떡볶이 이런 것도 네 개 사줄게. 들어가. 아무것도 없어.
전세냈다, 전세, 정...
내가 다 빌렸지. 분위기 완전 좋은데?
음, 빨리 공연했으면 좋겠다. 이거 뭐야, 이거 표, 표 있어.
오늘 안 하나, 안 하나?
어? 알아보고 예약을 했겠지. 이 일부터 공연 스케줄표가 있거든요. 뭘까? 밥만 먹고 가는 건가?
그런 거 같아.
해.
어?
충격. 공포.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어쨌든 약속한 스테이크는 썰러 가죠. 마음껏 드세요. 오늘 제가 속였습니다. 공연 카드를. <laughs> 제 카드를 속였습니다.
공연카드에 그럴 줄 알고 돈을 안 넣어놨어요.
이번 생일에 무엇은 교훈을 얻으셨죠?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그러니까 당연히 미리 해야 되는데 최근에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근데 원래 준비한 적이 한 번도 없으시잖아요. 편지는요? 이 편지지 집에 있으니까 이걸로 써달라. 웃어? 웃어? 그냥 집에서 미역국 해주고 파스타 해달라고도 몇 주 전부터 말했는데 그것도 생각을 안 했고. 그러니까 열받아가지고 이십만 원씩 쓰게 하고 싶은 거야. 괘씸하니까. 심지어 비자금 조성해놔서 그거 제 돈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다 쓰게 하고 싶은 거야.
아, 저기 오늘 내가 전세 냈었는데 공연을 안 하는 줄 몰랐네.
거짓말이 나오니까 코를 쉴 새 없이 만져가지고 코가 딸기 코가 됐어.
아주 베스트 드라이버네. 응.
주차의 신. 저희가 사랑하는 동네 서판교에 왔습니다. 아, 이곳에 집을 사고 싶었다. 이거 먹어도 된대요. 십만 원짜리. 개비싼. 이거 먹을래. 이십만 원이네.
먹어.
감전된 거 아니죠? 나 막 선물 거절하고 그랬었는데. 마음만 바뀌었어.
근데 그게 편해.
내가 사고 싶은 걸 주는 거는 봤는데 다 빚이야. 그냥 내가 선물을 줬었더라도 나한테 선물을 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발. 난 내가 손해보고 끝내는 게 좋아. 내가
뭐요? 네.
예, 아버님. 어제 잘 다녀오셨어요? 팔이 다 금붙이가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 근데 이거 진짜 잘 골랐다, 와인. 알리오 올리오 씨가 나왔습니다. 피자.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스테이크. 엘, 엘본 스테이크.
이게 엘본 스테이크가 지금 나가서 티본 스테이크를 주더라고.
아, 그래, T네. 너 T야. 너 T야.
지우지.
블랙 앵거스 살살 녹는다. 나 하드하게 일본에서 운전해보고 싶어. 좌우한테. 거기 가자. 오키나와.
와인 남은 거, 피자
피자 여섯 조각 남았어요.
여덟 조각 남았는데 피자 이거 오늘 안에 다 안 먹으면 먹어야 돼.
피자? 피자는 얼려놓게.
그러면 오늘 케이크를 먹을까?
케이크를 먹어야지.
응.
맛있겠다! 따라라라따. 나 불낸다.
내가 할게. 불은 내가 해야지. 이거 나 손이 하나라서 하나만 해줘. 저, 내가 붙여야 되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지유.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소원, 소원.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
아니, 속으로.
내 자산 이십억.
아씨, 속세정이 말고.
건강하고 현욱이 머리털 안 빠지게 해주세요.
<laughs>
케이크 이렇게 자르는 사람 봤어?
아니. 신중한 그...
고구마가 아닌데?
고구마 아니야.
초코케이크 세상에 제일 싫어.
아, 그래? 반절만 먹어보자.
왜 네가 좋아하는 거 사와?
아니야, 거기 일 등 내가 이렇게 일 등. 생일은 초코 케이크로 마무리.
아,
아니, 근데 이거 맛있다니까. 맛있대.
초코케이크 세상에서 제일 싫은데.
진짜?
그러니까 오 년을 만나도 그것도 모른다니까? 내가 뭐 좋아하는지 알면서도 굳이 안 사오고 이 사단을 만드냐.
콩도 귀엽다. 오, 어.
저건 뭐야?
어, 아니야. 보면 안 되는 거야.
이런 거 가는 거 있었어. 루프탑 바 이런 거.
가자고? 오늘은 예약할 수 없대. 더 살려고.
다음 주에 오자 그러면. 현욱이 생일날 와서 현욱이가 사자.
그래, 알겠어.
만족. 예약은 내가 할긴 할 테니까 너가 사.
응, 알겠어.
Happy, happy, happy.